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호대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오늘 제이백육십사 회 경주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를 맞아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을 제출하면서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을 말씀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올해를 돌이켜보면 계속되는 코로나 위기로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마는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단결하면서 서로 믿고 협력하여 위기 속에서 희망을 만든 한 해였습니다. 여름 휴가철과 함께 시작된 코로나 사 차 대유행은 대형마트, 공단 밀집지역, 외국인들의 집단 감염 확산 등으로 시민들을 불안하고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선제적 선별검사와 같은 강력하고 신속한 대응 조치와 더불어서 보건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 협조에 힘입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일상의 불편함과 생업의 피해를 감수하면서도 힘을 모아주신 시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시민의 아픈 마음을 보듬고 타개책을 마련하기 위해 동분서주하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애써주신 존경하는 서호대 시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의 노고에도 진심 어린 감사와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우리 시는 흔들림 없는 방역 대응 조치와 더불어서 지역경제 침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대책 또한 발빠르게 추진하였습니다. 연초에는 민생경제 살리기 삼 대 특별대책으로 이천이백억 원 규모의 예산을 편성하여 어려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중소기업을 직접 지원하였고, 추석 명절에는 정부의 오 차 재원지원금과는 별도로 이백칠십억 원의 특별재난지원금을 긴급 편성하여 전 시민에게 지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백육십오억 원의 예산으로 경주페이 확대, 소상공인 지원 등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을 추진하였습니다. 한편 지난 칠월 이십일일에는 사 세대 원전 개발을 주도할 문무대왕 과학연구소가 착공이 되어 경주가 대덕연구단지 못지않은 과학기술연구도시로 재탄생할 수 있는 역사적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고, 경주시 최초의 기업지원센터인 차량용 첨단소재 성형기술 및 상용화 지원센터가 착공되어 전기, 수소차, 자율운행 자동차 등 미래형 자동차 부품 산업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동안 사백억 원이 넘는 막대한 사업비 때문에 엄두를 내지 못했던 황금대교가 우리 시의 끊임없는 노력 끝에 도비 백육십오억 원을 지원받아 지난 삼월 착공하게 되어 오랜 숙원을 해결하게 되었으며, 서천 강변로가 착공된 지 이십칠 년 만에 나전교에서 신당교차로까지 전 구간이 개통되었으며 국도 십사 호선 이 개 구간의 정부 국도 오 개년 계획 반영, 알천 북로 준공 등 도심 해수, 교통난 해소에도 크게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중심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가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이 최종 선정되어 도심지 일대를 역사문화 관광융합 상권으로 발전시킬 수 있게 되었고, 스마트 농업과 기후변화 등 다양한 농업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농업인을 위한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는 신농업혁신타운이 착공되어 미래 농업에 대한 전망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시의 위상을 보여주는 대외평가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한국지방자치 경영대상에서 전 분야에서 높은 성적을 받아 기관종합대상을 수상하였고, 민선 칠 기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평가에서는 최고 등급인 에스에이 등급을 획득하여 공약을 가장 잘 이행하는 지자체로 인정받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상도 받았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시기에 이러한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시민 여러분과 의원님 여러분들이 아낌없는 성원과 적극적인 협조 덕분이라 생각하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는 단계적 일상회복과 연이어 치러지는 두 번의 선거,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에 기인한 전 세계적 에너지 패러다임의 전환, 원자재 수입 물가의 급격한 상승 등으로 국내적으로 많은 변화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저희 천칠백여 명 경주시 공직자들은 경주의 미래 발전을 위한 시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온 역량을 집중하고 시민의 삶을 위하고 도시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라면 어느 곳이든 달려가 시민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행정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상회복과 함께 얼어붙은 경제를 살리고 변화와 혁신으로 미래를 선도하기 위한 활기차고 역동적인 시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편성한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의 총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당초 예산에 비해 칠백오십오억 원이 증가한 일조 오천육백오십억 원으로서 역대 최대 규모의 예산입니다. 예산 규모가 크게 증가한 것은 코로나로 세수 확보가 쉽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공모사업 대응과 전략적 국비 확보로 국도비 보조금이 크게 증가한 영향도 있습니다만은 무엇보다도 치밀한 재정 분석과 진단을 통해서 교-, 보통 교부세를 천이백팔십억 원이나 증액하여 확보한 것이 결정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지난 팔 일 지역 국회의원과 긴밀한 공조하에 국회를 방문하여 사업 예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온 것처럼 국회에서 예산 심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한 푼의 국도비라도 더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세출 예산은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전략적 확장적으로 편성하여 코로나 방역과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예산을 최우선 반영하고 시민들에게 파급 효과가 크고 시민 체감도가 높은 사업들 위주로 합리적 예산 편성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번에 제출한 모든 예산이 우리 시의 미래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 여러분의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내년도 시정 운영 방향과 예산안의 주요 내용을 분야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사 세대 과학혁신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다지고 미래자동차 산업 육성 등을 통해 일자리 창출과 도심경제 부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조성과 함께 중수로 해체기술원 설립, 양성자 가속기 이 단계 확장 등을 추진하여 동해안 혁신 원자력 클러스터 조성으로 사 세대 과학혁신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기반을 공고히 다지겠습니다. 차량용 첨단 소재 성형가공 센터 준공과 함께 탄소 소재 부품 리사이클링 센터 착공 등 우리시 산업경제의 버팀목인 자동차 부품 기업 지원을 통해서 미래 자동차 전환과 기술 경쟁력 강화를 이끌겠습니다. 최근 학령 인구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대학과 상생협력 사업을 강화하고 기업 연구협의 활성화를 통한 산학연관 혁신 클러스터의 조성으로 지역대학과 산업발전을 위한 협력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아울러 사회적 경제 모델 발굴과, 발굴과 공유경제 플랫폼 구성을 통해서 청년, 노인, 장애인 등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일자리 지원을 확대하고 천백억 원 규모의 중소기업 운전자금 지원, 기업 고충 해결반 운영 등으로 기업하기 좋은 도시 조성과 투자 유치를 통해서 좋은 일자리를 확대하겠습니다. 코로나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 등 소상공인의 시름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원래 소비 촉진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주춧돌이 되었던 경주페이 발행액을 내년 천사백억 원 규모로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경주 세일 페스타 사업을 통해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상품의 온라인 판매를 지원하겠습니다. 황남, 황남시장 황금마켓, 중심상가 주차타워 건립 등의 특별사업과 함께 전통시장 장옥 개선과 시설 현대화 사업 추진을 통해서 전통시장을 더욱 활성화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달 공모에 선정된 중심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내년부터 오 년간 전략적으로 추진하여 환경 개선과 상권 활성화를 위한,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의 실현으로 중심상가 일대를 특색 있는 상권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인근 황리단길과의 상권 융합은 물론 그동안 추진해온 원도심 및 경주역 동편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시너지 효과 창출로 바야흐로 도심경제 부활 시대를 열겠습니다. 둘째, 지역문화예술산업진흥과 관광혁신 선도화 전략으로 위드 코로나 시대 경주 문화관광의 부흥을 이끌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은 코로나로 움츠려 있던 문화예술과 관광산업이 새롭게 웅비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동아시아 문화도시는 팔 개월간 한중일 삼 국의 다채로운 문화교류의 장이 되어 지역 문화예술계에 활력을 불어넣게 넣어줄 것입니다. 신라문화제와 벚꽃축제 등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축소되거나 개최되지 못했던 축제와 행사들은 대면과 비대면 공연을 병행하여 문화예술 종사자에게는 활동의 기회를, 시민에게는 문화예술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도록 힘쓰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도심 비인점포를 문화예술 공간으로 조성하여 다양한 공연 활동과 지역예술작품의 전시 판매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아트마켓 사업을 지속 추진하여 소상공인과 지역예술인 간의 협업을 도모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우리 시의 관광산업이 지난 이 년간 큰 시련을 겪었지만은 관광도시 경주의 명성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적 잡지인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타임즈, 또 론리 플래닛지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최, 세계 최고의 관광명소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유일하게 경주를 선정하였고, 한국관광공사가 꼽은 일과 휴가를 겸하는 워케이션 최적지로 경주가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같은 대외적 평가를 바탕으로 경주 관광혁신 선도화 전략으로 보문관광단지의 리노베이션 사업을 통해서 루지, 짚라인 등 체험형 관광시설과 편의시설을 확충하고 경주 관광 빅세일, 스마트 관광도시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하여 관광산업 경쟁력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신라왕경 복원사업의 속도를 높여 월성해자 복원을 내년 상반기 마무리하는 등 새로운 관광명소로 조성하고 신라금속공예지구, 문무대왕 해양역사관, 반려동물 풀파크와 같은 특색있고 차별화된 관광자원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에 역량을 집중하고 전국 및 광역단위 체육행사 유치와 함께 에어돔 경기장 건립 등 체육 기반 시설을 확충하여 마이스 산업과 스포츠 관광산업 육성으로 지역계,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셋째, 혁신기술 보급과 미래 농업 육성 정책으로 농가 소득을 안정화시키고 사람이 모여드는 활력 넘치는 농어촌을 만들겠습니다. 이번 달 착공한 신농업 혁신타운을 조기 준공하여 혁신기술 보급을 통한 인재 양성의 메카로 조성하고 스마트팜과 축산 아이씨티 융복합 산업화 확산 사업의 지속 확대를 통해서 미래 농업을 선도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온난화, 폭염 등 이상기후에 대응할 수 있는 신기술과 신품종 보급으로 새로운 소득작물을 육성하고 돌발 병충해, 병해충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예찰 강화와 방지기술 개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주 특산품의 고품질화와 함께 학교급식 지원센터 건립, 로컬푸드 확대, 수출 지원 등을 통해서 농산물의 판로 확대를 지원하고 농업 경영체별 연간 육십만 원의 농어민 수당과 상강벼 재배 농가 경영안정지원금, 주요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 조사료 가공 유통시설 설치 등으로 농업의 경영안정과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최근 경쟁에 지친 도시민들을 중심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회복하는 치유, 치유농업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농촌 체험형 귀농마을 조성과 같은 특색 있는 귀농 정책을 추진함과 동시에 힐링 자유, 힐링 치유특구 지정, 경주형 치유농업 플랫폼 구축 등 농촌 신활력 사업 추진으로 사람이 모여드는 활력 넘치는 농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포항 연안항 승격을 통해서 감포항을 새로운 해양 관광의 중심으로 육성하고 감포 수산물 가공시설 건립과 함께 목항, 어촌정주 어항개발, 어촌율 삼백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 등으로 새로운 삶과 여가의 공간으로 각광받는 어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넷째, 체계적인 지역 개발로 균형 발전을 앞당기고 교통체계 개선과 재해 예방 사업 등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올해를 끝으로 운영을 중단한 동해남부선 중앙선 폐철도 및 역사부지의 체계적 관리와 활용을 위한 도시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동천 황성 천년숲길 조성에도 속도를 내겠습니다. 사업의 핵심이자 중심축인 경주역 부지는 개발사업 시행 전까지 역사와 광장을 예술공간과 문화행사의 장으로 활용하여 주변 상권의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주역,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황금대교, 상구 효용간 국도 대체 우회도로, 감포 중앙도시계획도로 등 주요 도로망의 조기 개설을 위해 노력하고 시민이 만족하는 도시교통체계를 확립하겠습니다. 먼저 도심과 근교 지역을 빠르게 연결하는 급행버스를 도입하고 단계적 시내버스 노선 개편, 읍면에만 운영하던 행복택시 동지역 확대 운영 등으로 대중교통의 이용 편리성을 제고하겠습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무료 택시 운행을 전격 시행하여 어르신들의 이동권 보장으로 삶의 질을 높이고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택시 업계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포항 경주공항 명칭 변경과 공항버스 노선 신설로 항공교통 접근성을 높이고 황리단길의 대형 환승주차장 건립과 지능형 교통시스템 구축, 관광융합형 공영자전거 시스템 시행으로 도심지역의 만성적인 교통난을 개선하겠습니다. 안강지구 풍수해 생활권 종합정비사업, 남천 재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을 내년 상반기에 착공하는 등 대규모 재해 예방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재난안전관리 시스템 설치, 도로, 교통, 환경, 상수도를 아우르는 통합관리 플랫폼 구축 등으로 경주를 스마트 안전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다섯째, 더욱 철저한 코로나 방역 대책으로 일상회복을 앞당기고 출생부터 노후까지 맞춤형 복지를 통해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겠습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은 코로나의, 코로나와의 공존을 전제로 방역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서 일상회복을 향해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방역 상황의 안정적 관리를 위해서 현재 칠십육 퍼센트 수준인 백신 접종률을 팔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끌어올리고 미접종자와 취약계층으로의 전파 차단에 주력하겠습니다. 또한 확진자가 현재보다 증가할 것에 대비해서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의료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자율과 책임의 원칙 속에서 일상 속 실천 방향을 강화하여 단계적 일상회복을 성공적으로 이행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두 명이 결혼했을 때 한 명의 아이도 채 낳지 않는 영명대 출산, 합계 출산율이 이천십팔 년 이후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주시 합계 출산율은 영 점 구칠로 작년에 하락세를 멈추고 소폭 상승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 경북에서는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심각한 초저출산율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 첫째 아의 지원금을 열 배 확대하는 등 출산장려금 예산을 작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증액 편성하고 난임 부부의 지원 범위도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공동육아 나눔터와 다함께 돌봄센터를 확대 설치하여 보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초등학교 신입생 입학 축하금, 유초등고 급식비 지원, 외국인 아동 보육료 지원, 스물네 시간 영유아 응급진료센터 운영 지원 등 부모의 양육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시에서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전국 최초로 에이디에이치디 영유아 특화 치료를 지원할 계획이며 아동학대 전담팀과 학교폭력 예방팀을 운영하여 아동들이 폭력으로부터 자유로운 경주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편 교육경비 지원금을 작년 백이십억 원에서 백삼십억 원으로 확대하여 초, 중고등학교 신입생 교육, 교복교육비 지원, 청소년 진로교육 체험센터 활성화 등 과감한 교육 투자로 미래지향적 인재를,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또한 보훈 명예수당을 삼만 원 증액하고 월 오만 원의 참전유공자 배우자 복지수당 신설로 국가유공자의 예우를 강화하겠으며 노인종합복지관의 내실 있는 운영과 삼천팔백여 개의 맞춤형 노인 일자리 창출, 고령자 행복주택 삼백사십 호 공급 등의 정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어르신들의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장애인 기초재활교육센터 운영과 장애 유형별 맞춤형 일자리 제공, 장애 편의시설 확충 등으로 장애인, 장애인들의 자립지원을 통한 살, 삶의 질 향상과 권익증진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여성행복드림센터의 준공, 외동 종합복지회관 건립, 다문화 가족 지원 등 맞춤형 복지 실현을 위해서 다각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별화된 경관 정책으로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를 조성하고 소통으로 공감하고 참여로 신뢰받는 열린 시정을 펼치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민 대활력 전환 사업으로 서라벌 황금정원 프로젝트와 신라의 달밤 황금조명, 황금조명 사업을 역점 추진하겠습니다. 먼저 동부사적지, 황룡사지, 분황사지구와 황노, 황남동 고분군, 교촌 인근 지역까지 도심 주요 역사 유적지를 신라 역사 황금정원으로 중점 조성하고 시민 미니 정원 조성 캠페인과 계절별, 계절별 가로변 꽃길 조성 등 경주시 전역의 정원화 사업의 확대 추진으로 사시사철 꽃, 꽃이 반기는 아름다운 도시 경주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예술의 전당에서 공도교, 황성공원 메인 산책로, 황성대교, 황성대교에서 보문교 구간의 알천 산책로까지를 경주 도심 야간 경관 거점으로 만들고 주요 교량과 보문관광단지 호반 산책로, 월성해자 등 주요 사적지의 조명을 보강하여 운치 있는 야경을 즐기기 위해 밤에도 관광객이 몰려드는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세계적 화두가 되고 있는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서 이공오공 경주 탄소 중립 실천 계획을 수립하고 친환경 자동차 보급 확대 등 미세먼지 저감 특별시책을 통해 굿에어시티 경주의 명성을 이어가겠습니다. 시민들이 민원이 가장 많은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생활 쓰레기 및 영농 폐기물 처리 종합대책을 수립 시행하겠습니다. 단독주택 밀집, 밀접지역과 농어촌 부락에 생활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확대 설치하여 자원 재활용을 촉진하고 영농 폐기물 공동집하장 설치, 수집 보상금 인상 등 쓰레기 수거 체계를 개선하여 경주를 쾌적하고 깨끗한 환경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활발한 소통 행정을 위하여 시민 원탁회의와 사랑방 좌담회는 다양한 계층의 시민 참여와 의제 선정의 공공성을 확보하여 지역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 수렴과 소통의 장으로 확대 추진하고 시민 불, 불신 해소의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시민청원과 톡톡경주 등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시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겠습니다. 자전거 도로 확충, 하천 둔치 산책길, 맨발 걷기 황토길 조성, 또 등산, 등산로 정비 등 정비 및 에어건 설치 등 시민들이 일상에서 만족할 수 있는 소확행, 소확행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 등 시정 운영의 주민 참여를 더욱 확대하여 시민이 시정의 주인이 되는 열린 시정을 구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 질서와 산업 지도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건설 원자재와 곡물가 상승, 최근의 요소수 대란까지 대내외 여건의 불확실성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늘 상생과 협력의 전통으로 위기 때마다 힘을 발휘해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은 것은 연대와 협력의 중요성입니다. 같은 목표를 위해 다 같이 힘쓰고 노력하는 동심동덕의 마음으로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방자치법이 삼십이 년 만에 전면 개정됨에 따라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 정책 지원 전문 인력 도입 등으로 지방의회의 역량이 강화되는 등 경주시 의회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초의 법 개정 취지대로 주민 참여와 자치권이 확대되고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인 지방자치가 구현되길 바라며 앞으로 의회와 집행부가 수레의 두 바퀴, 비행기의 두 날개처럼 경쟁의, 경주의 미래를 위해서 상생 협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그 어느 때보다 심혈을 기울여 편성한 예산안인 만큼 저를 비롯한 전 직원은 시민의 혈세인 예산이 시민 행복 증진과 경주 발전을 위해 알뜰하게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의원님들의 임기도 칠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경주의 미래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서 추진해온 주요, 주요 현안 사업들이 결실을 맺어서 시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위기 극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예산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여 주시길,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의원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시민을 대표하여 시정 운영에 함께해 주, 주시는 서호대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말씀을 드리며 다가오는 임인년 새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경주시장 주낙영.